아직 도심 속에서도 굳굳하게 살아있는 흥인지문. 오늘은 이쪽에 잠시 나왔습니다. 건물이 새로 들어서고 이 모습은 하나도 없지만 흥인지문은 아직도 굳굳하게 살아있네요. 바닥에 비둘기들이 놀고 있고 사람들이 오고 갑니다. 그 옛날엔 굉장했었겠죠. 이 흥인지문이. 영원토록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시간 나면 와서 보세요. 옛날은 겪어보지 못했지만 그래도 상상은 갑니다. 구경 잘하셨나요? 감사합니다.